안녕하세요. 쇼핑몰 구축 나처럼 하자의 김영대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메인 상품을 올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에 상품을 진열하는 것은 일반 카테고리에 있는 것을 메인 추천으로 바꾸거나 메인 화면에 신상품으로 등록해서 일반 카테고리에 있는 게 메인 화면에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선 포토샵에서 작업하신 것을 보시면 이처럼 화면에 이렇게 또는 이렇게 상품이 하나하나씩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상품을 그냥 올려서 출력하는 건 그다지 어렵진 않은데, 이 상품을 정확한 사이즈로 우리가 작업했던 사이즈에 맞게 올려야 되는 것이 오늘 시간에 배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올리게 되면 지금 이 가로의 사이즈와 세로의 사이즈가 자기 멋대로 나오게 됩니다. 이 가로와 세로 사이즈를 정확히 아시고 상품을 올리신다면 직접 올리시는 분이 원하는 사이즈로, 그리고 사용자들이 보기 편한 사이즈로 출력을 할 수 있겠죠. 이 화면에 있는 지금 상품들은 제가 원본 파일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임의대로 지금 쇼핑몰을 꾸밀 때 넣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클릭하거나 아니면 확대 이미지를 봤을 때 큰 이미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말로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요. 나중에 이제는 어떤 식으로 이제 출력이 되는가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상품의 사이즈 그대로를 올리실 거면 잘라야겠죠? 슬라이스로. 처음에 우리가 배웠던 슬라이스로 한번 상품들을 잘라 봅시다. 이렇게 신상품에 있는 이미지들만 우선 잘라 보았습니다. 이걸 저장을 해야겠죠? 파일에 Save for Web에 들어가셔서 오리지널로 들어가시고 이 이미지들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JPG로 변경하시고 퀄리티는 100, 세이브를 누르셔서 뭐라고 해야 되죠? 프로덕트라고 한번 저장을 할까요? 당연히 우리가 배웠던 것과 같이 포맷과 세팅과 슬라이스는 전부 다 기존에 배웠던 것 양식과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저장을 누르시고요. 폴더에 들어가셔서 상품의 그 넘버를 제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폴더에 가셔서 상품이 어디 있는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 그 안에 지금 방금 저장했던 파일들을 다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파일 하나하나 보시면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잘 잘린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잘랐지만 이게 뭔지 잘 헷갈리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보면은 헷갈리거든요. 이거를 1번부터 한번 쭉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집을 통해서 한 번에 바뀌시는 걸 여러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미지를 올려보죠. cafe24 관리자 모드에 들어가셔서 상품 관리를 누르시고요. T 자켓에다가 올려서 메인 화면에 출력해 보도록 하죠. 상품 관리에 들어가시고요. 상품 신규 등록을 누르시게 되면 이처럼 창이 하나 열리게 됩니다. 스크롤 바를 밑으로 내리셔서요. 지금 이미지 등록이 보이시죠? 여기에 올리기 전에 우리가 메인 화면에 출력되는 이미지 사이즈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지정을 어디서 하냐? 지금 등록 화면을 다시 끄시고요. 왼쪽 이 부분을 밑으로 한번 이렇게 내려보시면, 쭉 내려보시면 표시 항목 관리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누르시고요. 상품 최소 이미지 크기 설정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누르시면요. 최소 이미지 크기 설정이 바로 30픽셀부터 30에서 300까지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써 있습니다. 이 수치를, 여기 들어가게 될 수치를 우린 포토샵에 잘라놓았던 이미지 사이즈와 요 사이즈와 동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작업했던 건 120이기 때문에 저 자리에다가 120이라고 써 놓겠습니다. 세로 사이즈는 가로 사이즈의 축소와 확대의 여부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알맞는 비례로 확대되고 축소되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가로 사이즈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T 자켓으로 전 들어가서 상품 관리에 들어가서 신규 등록을 누르겠습니다. 대표 이미지 등록이 있고 사이즈별 개별 등록이 있습니다. 대표 이미지를 등록을 하셔서 출력하면 편한 감이 있지만 어쩔 때는